다음은 취재 파일입니다. 미국인 가족이 함께 한국의 만두 요리법을 배우는 모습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스코키 한국문화축제 가운데 요리연구가 우영희 씨의 강좌로 진행됐는데요. 만두를 빚는 고사리 같은 손과 가족이 함께 즐겁게 참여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이상희 저널리스트가 소개합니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어른스럽게 만두를 빚는 소녀의 모습이 진지합니다. 아들이 직접 만든 만두를 보며 엄마는 대견스럽기만 합니다. 엄마의 도움을 받으며 완성된 만두지만 칭찬을 받으니 으쓱합니다. 한국식 만두 만들기 체험 행사가 스코키 문화축제 일환으로 열렸습니다. 50여 개 다민족이 어우러져 사는 스코키시가 매년 한 나라를 선정, 그 나라의 역사와 음식, 문학과 예술 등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시리즈로 엽니다. 지난 1월 6주간 진행된 축제에 올해는 특히 한국이 선정됐습니다. 30여 개의 다양한 행사 중 열린 요리 강좌는 부모와 자녀가 한국식 만두를 직접 빚어보는 시간으로 열렸습니다.
It's part of our initiative of coming together in Skokie and Niles Township, where for 6 weeks we spotlight a particular culture each year. And this year we're fortunate to have it be the Korean culture. And we try and give families an opportunity to come together and learn how to cook recipes from another culture.
스코키 공립도서관에서 유명 요리연구가 우영희 씨가 한국식 만두 요리법을 시연합니다. 우 씨는 재료들을 하나씩 선보이며 만두소 만드는 법을 설명합니다. 부모와 아이들은 만들어진 만두소로 직접 만두를 빚기 시작합니다. 버섯 모양, 꽃 모양, 물고기 모양 등 각양각색의 만두가 탄생합니다.
Flower. It looks like a mushroom.
한국식 만두는 고려시대 중국으로부터 전해져 현재까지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만두는 피와 소재, 모양과 조리 방법에 따라 종류가 다양합니다. 우 씨는 완성된 만두로 만두국도 선보입니다. 기다리던 만두 시식 시간. 방금 찐 만두가 뜨겁지만 맛있습니다. 마음이 급한 나머지 손으로 덜컥 집기도 합니다.
Give it again.
서툴지만 젓가락질로 한국 문화를 함께 배웁니다.
참가한 부모들은 만두 빚기 체험 행사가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We have a lot of fun time and ideas to how to do mandu and dumplings.
It was very entertaining and very educational. We've eaten mandu before quite a bit, but we've never <laughs> seen what goes into it.
부모와 아이들이 음식과 문화라는 매개체를 통해 하나 되고 가족 여가 활동의 중심에 한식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준비하다 보니까 아이들하고 너무 만들기 좋은 것 같아요. 이걸 손동작하고 근데 오늘 너무 즐거워했던 것 같아요.
우영희 씨는 한식을 널리 알리는 것이 한국의 발전을 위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한식이 알려지면 한국 식품과 한국 문화, 한국의 삶이 다 알려지겠죠? 우리 한국 사람들 친해지면 밥 먹으러 가는 것처럼. 그래서 그 한국의 발전을 더 가져올 것 같아요.
미국 내 한식의 인기가 점점 높아지면서 한식의 세계화가 더욱 앞당겨지고 있습니다.
Mandu is good.